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손쉽게 손톱 관리를 도와줄 씨앤케이 전동 손톱깎이 CD-300 화이트 색상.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쇼핑 기회. 4위입니다. 손쉽고 안전하게 무선 멀티 스마트 전동 손톱깎이가 33% 할인된 특별 가격 19,700원에 꼼꼼한 케어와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손톱 관리를 쉽고 즐겁게 Windee 전동 손톱깎이로 깔끔한 손톱을 만나보세요. 2단 속도 조절과 조명, 부스러기 수납 기능까지 핑크 색상의 Type-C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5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자동 손톱깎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손톱 관리를 도와줄 블랙 컬러의 전기 손톱깎이입니다. 45% 할인된 가격으로 20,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손쉽게 손톱 관리를 시작하세요. 전동 자동 손톱깎이로 깔끔하고 예쁜 손톱을 완성해보세요. 휴대도 간편하고 핑크색 디자인이 사랑스러움을 더.